이포, 이파이브, 나이트 씨쓰리, 나이트 에프식스, 비숍 씨포, 나이트 takes 이포를 프랑켄슈타인-드라큘라 바리에이션이라고 합니다. 되잡으면 디파이브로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희생이죠. 그래서 나이트를 바로 되잡지 않고 퀸 에이치파이브로 mate 위협을 하는 것이 메인 라인입니다. 나이트도 살려야 하고 mate 위협도 막아야 하니까 나이트 디식스가 강제수고요. 퀸으로 폰을 회수하면 퀸으로 막고 교환해서 endgame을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싫으면 비숍을 피하고 흑도 여기서 선택입니다. 나이트로 폰을 지키려고 할지 비숍 이세븐으로 깔끔하게 돌려줄지. 나이트로 지키려고 하면 나이트 비파이브, 이 나이트는 mate 막고 있어야 하니까 못 잡습니다. 그래서 지식스, 퀸 에프쓰리로 한 번 더 위협, 에프파이브, 퀸 디파이브로 한 번 더 위협, 퀸으로 지킵니다. 나이트 포크 당하는 게 메인 라인이에요. 킹 피하고 룩 잡습니다. 흑도 나이트를 가둬서 회수할 건데 비식스 말고는 다 집니다. 퀸이 씨파이브에 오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디쓰리로 비숍 길 열고 비숍으로 나이트 잡으려고 할 때 에이치포, 비숍으로 핀을 위협합니다. 그래서 에프포로 막고 백도 퀸을 비숍의 대각선에서 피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퀸 에프쓰리, 나이트 디포로 공격하면 퀸 지포로 피합니다. 비숍 피앙케토. 흑은 룩 나이트 교환에 대한 보상으로 강한 중앙, 더 활동적인 기물 위치를 얻고 아직 중앙에 있는 백킹을 공격하는 것이 주 계획입니다. 그래서 백은 비숍 꺼내고 queenside castle를 하는 편이죠. 룩을 희생하고 싶지 않다면 비숍 이세븐으로 거절할 수 있습니다. 폰 돌려주고 빠르게 castling 하겠다는 것이죠. 서로 나이트 전개하고 나이트로 폰을 회수하면 알레킨 바리에이션이라고 합니다. 지식스로 퀸 공격, 사이스로 나이트를 먼저 잡고 D폰으로 회수, 퀸 피하면 castling. 흑의 폰 구조가 조금 더 못생겼지만 전개가 빠릅니다. 여기서 흑의 메인 아이디어는 나이트 에프파이브 이후 나이트 디포로 퀸 다시 돌려놓고 queenside 확장입니다.